여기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문제아들만 모인 사고뭉치들의 학교, 치도리 고교, 그리고 상류층 아가씨들만 다니는 키쿄 여고. 주인공 츠무기 린타로는 치도리 고교 이 학년. 첫인상은 무섭지만 사실은 다정한 성격으로 가족이 운영하는 케이크 가게를 돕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케이크를 맛있게 먹고 있는 한 소녀와 눈이 마주치게 되는데 소녀는 갑자기 당황한 듯 허둥지둥 도망가 버립니다. 다음 날 린타로는 학교에서도 계속 그녀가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가게에 도착했을 때 놀랍게도 그녀가 린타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턱 낼게요.
소녀는 미안함을 담아 직접 케이크를 대접하고 린타로는 그녀가 케이크를 좋아하는 듯한 모습을 보고 조용히 자신의 케이크를 건넵니다. 조금씩 긴장을 푸는 소녀, 그리고 뜻밖의 한마디.
사실 난 예전부터 지켜보고 있었어요.
린타로는 예상치 못한 고백에 놀랍니다. 소녀는 어제 자신이 도망친 이유를 밝히는데
그렇게 빤히 쳐다본 사람이 처음이라 당황해서 도망쳤어요.
린타로는 자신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어딘가 낯설고도 새롭습니다. 이 소녀 대체 뭐지?